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 벤츠 씨엘에이 이백 포매틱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일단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천십오 년 사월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은 이 디젤 차량에서 조금 약간 걱정스러운 그런 이제, 어, 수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점인데, 이 차량은 흡기, 매니폴드, 아세이와 뭐 이지알 등 그런 밸브 수리를 해놓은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수리를 이미 해놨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중고차 구입하는데 안심이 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 실내 공간에서 시동을 걸어놓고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디젤 차량이긴 한데요. 디젤 엔진 소리를 좀 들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시동을 걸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한 바퀴 돌면서 외관을 보여드렸는데요. 차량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분은 굉장히 좀 꼼꼼하셨던 분이십니다. 차량 운전하는 그런 스타일도 굉장히 이제 정숙하게 운행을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잠시 후 실내도 보여드리겠지만 실내도 뭐 이게 중고차, 어, 십 년 된 차인데 뭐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십 년 된 차인데 오, 왜 이렇게 깨끗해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뭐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일단 우선 엔진룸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엔진룸입니다. 일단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엔진 소리 굉장히 좋죠. 이 앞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흡기 매니폴드 그 아세이와 그 이지알 쪽 수리하면서 전반적인 점검까지도 그 수리가 돼 있기 때문에 맞춰놓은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매입하고 뭐 광택 내고 바로 성능 받고 이렇게 뭐 광택 내가지고 이렇게 상품 설명하는 게 아니고요. 정비소에 한번 또 들려가지고 체크를 했던 내용이 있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은 자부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문 쪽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시트 보시면, 자, 이제 거의 십 년 된 차량인데 어디 해지거나 뭐 구겨지거나 찢어져 있거나 그런 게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심지어 매트도 보시면 순정 매트가 아주 깨끗하죠. 자, 주행거리 보시면 십사만 천칠백사십구 킬로미터 찍혀 있고요. 자, 순정 에이브이 보시면 여기서 후진을 누르면, 자, 후방 카메라 화질 좋죠. 블랙박스도 뭐 이렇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에이브이 밑으로 보시면 이쪽에 공조기 버튼, 라디오 버튼 다 깨끗합니다. 열선 시트 스위치도 보이고요. 밑으로 이제 프로토 에어컨, 그리고 이쪽에 이제 컵홀더랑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 보면 키가 두 개 다 보관 중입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시트와 도어 트림, 대시보드, 자, 깨끗하죠. 그리고 이 차량 썬루프가 와이드 썬루프, 널찍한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면 뒷좌석 상태, 자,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하죠. 천장도 보시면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앞에 시트를 보시면 버켓 시트 느낌으로, 자, 헤드레스트 쪽부터 해가지고 조수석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시트 디자인도 굉장히 이쁩니다. 이 씨엘에이 자체가 좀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이쁘게 잘 빠진 차량입니다. 이 씨엘에이가 어, 이제 가격이 정말 많이 내려왔어요. 이제 이 차량은 이륜차가 대부분 많은데 이 차량은 이제 사륜으로 되어 있는 포매틱 차량입니다. 그리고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오니 혹시 연비 좋은 수입차 저가형 차량으로 어, 찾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이 계시다면 이 차량 한번 고민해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언제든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삭모터스는 중고차 부분에 모범 사업자를 수상한 업체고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일 급을 보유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하셔서 많은 중고차 구경해 주시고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좋은 차량 준비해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